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삼 년차 직장인 허정희입니다. 요즘은 딱히 회사 생활에 뭐 불만도 없고 만족하는 편이고 또 고민도 없어요. 점심시간에는 주로 취미활동하면서 보내는 편이고요.
정희 씨? <laughs> 남자 한 명 소개시켜줄까? 어때? 요새 외롭다면서.
누가 그래요?
어이 뭐 아니면 말고. 뭐 나 참.
어떤 사람인데요? 아, 외로워 뒤질 것 같아요. 사실 회사 다니면서 딱히 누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도 아니고. 근데 투차 씨, 아까부터 뭐해?
아, 아니에요.
에헤이, 제가 어련히 괜찮은 남자 소개시켜줄까요? 에? 애가 진짜 진국이거든요.
김진국입니다.
진짜 진국이더라고요. 이름이.
아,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먼저 제 인생의 계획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봐도 될까요? 저는 그 인생의 마스터 플랜이 아주 분명한 사람입니다. 지금으로부터 약 일 년간 저는 외국어 공부를 조금 해볼 생각이에요. 또한 이 년간 유럽 여행을 또 준비하고 있어요. 어, 유럽의 변방 국가들, 가령 뭐 오스트레일리아라든가. 이 년간 또 미국 유학을 계획하고 있...
그럼 취업이랑 결혼은 언제?
어, 뭐 당장의 안정적인 직장을 선택하기보다도 이제 조금 더 다양한 경험들을 축적시키...
재수없는 건 둘째치고 이분의 마스터 플랜은 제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.
정희 씨,
네?
이번에 소개팅한 거 잘 안 됐다며?
네?
아니, 그런 거 있으면 나한테 제일 먼저 얘기를 해야지. 내가 이번에 진짜 괜찮은 사람 소개시켜 줄 테니까 나한테 얘기만 해봐. 어떤 스타일 좋아해?
뭐, 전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사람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좀 듬직하고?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예, 자가씨, 예, 그 여기 블랙 커피 한 잔만 주세요. 예, 그 설탕이랑 프리마 있으면 좀 갖다 주시고. 어, 예, 그 저는 그 황갑수라고 합니다. 예, 아, 제가 성질이 급해가지고.
되게 되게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 계신 분이 맞는 것 같고 몸도 되게 안정적이시고 그리고 뭔가 안정적인 가정도 있으실 것 같은 느낌?
그 우리 시절에는 그 학원 맨날 데모하고 뭐 공부는 안 하고 참. 그때 뭐 데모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뭐 데모는 좀 했어요? 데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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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모.
데, 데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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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모.
설탕 좀 더 줘야겠는데. 보릿고개, 그 보릿고개라고 알아요? 그때는 뭐 먹을 게 없으니까 우리는 뭐 감자 삶아 먹고 뭐 그렇게 했지. 뭐 요즘 애들 알까 모르겠다. 어, 설탕을 너무 많이 넣었나?
대체 나이가 몇 살인 거야?
딸기가 직장을 잃으면 딸기시럽. 제일 야한 가수는 다비치. 그 정희 씨 치마가 이게 너무 짧은 거 아이가? 나올 때 뭐 엄마가 뭘 안 했어요. 자고로 여자는 어? 집에서 빨래하고 어? 밥하고. 내 말 듣고 있어요 지금?
예.
잘할 수 있습니까? 화이팅! 결혼은 뭐 올해 안으로. 예. 결혼식은 절에서 한번. 어차피 신혼여행을 또 경주로 갈 거니까. 예. 그리고 뭐 이 좀 치워주면 안 되나 본데 이거? 꼭 여기 있어야 되나 이거 지금?
아, 정씨, 혹시 소개팅 할 생각 있어요?
아, 소개팅? 일단 남자는 삼십 대 초중반의 직장인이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키는 별로 상관없긴 한데 나보단 컸으면 좋겠어요. 취미는 뭐 등산이나 운동같이 싸돌아다니는 것보다는 음악이나 영화 감상 이런 거 있잖아요.
영화, 영화.
우아하게 그런 거면 좋을 것 같아요. 뭔 말인지 알죠?
예.
아, 잠깐, 잠깐. 아, 그리고 이번에는 좀 이렇게 말수가 적고 조용한 사람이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아, 드디어. 어, 광고회사 다니신다고.
네.
어, 이번에는 진짜 말수도 좀 적고 어, 왠지 느낌이 좋아요. 광고회사 야근 많다고 들었는데 힘드시죠?
네.
아, 주로 퇴근하면 뭐 하면서 시간 보내세요?
네.
네?
네.
조용한 사람을 소개시켜달라고 그런 건데 무슨 알파고가 나와가지고. 아, 운동 좋아하세요?
네.
운동 싫어하세요?
네.
오늘 여기 시킨 음식들 다 계산해 주실 거죠?
말도 안 되죠.
저 선배님, 혹시 소개팅 하실 생각 없으세요?
안 해, 안 해! 안 해, 안 한다고, 씨! 야, 내가 니네들이 소개시켜준 남자 다시 만나라 봐, 진짜, 어? 아유, 씨.
아니, 저도 이걸로 커플이 됐어요. 커플이!
뭐? 어, 저도 아임에잇. 아임 뭐?
아임에잇.